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비케이스라는 그 판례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부인권을 검색을 해보니까 최근 3년치 1심하고 이제 2심, 3심, 대법원 한 60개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제 2심은 좀 간단하게 처리하는 게 많아서 좀 빼고 한 50개 정도를 한번 추려봤습니다. 이 사건이 이제 인천지방법원이죠. <clears throat> 나인 걸로 봐서는 항소심이라는 걸 알 수 있죠. 1심은 가단, 가소, 가합이죠. 2심은 납니다. 대법원은 다죠. 가나다입니다. 그래서 민사사건이 이제 아무래도 가장 많은 판결이 있죠. 형사는 고노도, 행정은 구노도 이런 식으로 그 세 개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죠. 파산은 이제 하단, 하면. 인천지방법원에서 이제 판결이 나왔는데, 원고가 파산관재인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사건명은 사행위 취소라는 걸 봐서 최초에는 아마 채권자가 사행위 취소를 제기해서 계류 중에 채무자가 파산소송을 받으니까 관재인이 소송 수개를 한 것 같습니다. 원고로서. 채권자죠. 채권자가 이제 수개하는 거죠, 원고를. 그 다음에 이제 피고는 이제 일반 변호사가 선임을 해서 다퉜습니다. 항소심인데 2021년 6월 3일, 재작년 6월 3일 날 선고가 됐습니다. 판결은 피고는 원고에게 결국 이제 뭐 진 거죠, 관재인에게 6,300 및 지연이자. <clears throat> 일부 승소죠. 95%, 5%. 청구 취지, 항소 취지. 피고는 원고에게 6,300만 원을 이제 하고, 항소 취지는 이제 항소인은 취소한다는 얘기겠죠. 1심 판결은 거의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C는 채무자겠죠. 인천지방법원에 파산 신청을 해서 10월 15일 파산 선고를 받고 관재인이 선임됐고요. C가. 원고는 이제 A가 제기한 이 사건 소송 절차를 수개하여 2021년 3월 19일 부인의 청구로 이제 교환적으로 변경했습니다. 소를. 그래서 이 사행위는 이제 부인 대상 행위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법률 규정이 391조 제1호죠. 민법 406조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좀 주목할 만한 것은 다 아는 거지만 <clears throat> 원상회복의 방법입니다. 원칙적으로는 원상회복은 뭐 부동산이면 이제 소유권이 넘겨오는 건데, 채무자회생법은 부인권 행사의 효과로서 가액배상을 직접적으로 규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부인권 제도의 취지에 비춰 부인권 행사의 효과로서 가액보상 또한 인정됩니다. 이게 대부분 판례입니다. 옛날부터.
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이 사해행위로 이전된 경우에 그 사해행위는 부동산이 가액에서 저당권이 피담보 채액을 공제한 잔액의 범위 내에서만 성립한다고 봐야 하므로 사해행위 후 변제 등에 의하여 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된 경우 그 부동산이 가액에서 저당권이 <clears throat> 피담보 채무액을 공제한 잔액의 한도 내에서 사해행위를 취소하고 일부 가액, 그 가액의 배상을 구할 수 있을 뿐이다. 결국 이제 수익자가 변제한 것은 빼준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부인권, 이게 사해행위 법리입니다. 근데 이게 부인권의 법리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부인권 행사 효과는 부인의 의사표시가 상대방에 도달한 때로 봐야 되고요. 이게 뭐 소장이면 소장, 준비서면이면 준비서면이죠. 이거는 뭐 이제 특별하게 그대로 설치한 거고요. 부인권 행사. 이 사안에서 이제 좀 기존에 다 알고 있지만 눈여겨볼 만한 판례는 부인권 행사에서도 가액배상을 할 수 있다는 점. 자, 소병진 재판장 원용일, 이 원용일 판사님이 이제 서울회생법원, 서울중앙지방법원이죠. 당시에 32기신데 이분이 언제 있었죠? 2013년, 14년인가요? 13년 정도, 13년 아니면 14년 그때 이제 서울회생법원에서 근무했습니다. 개인 파산 하시고요. 지금 인천에 가 계시군요. 지금은 또 지났기 때문에 어딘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런 부인권 행사에 대해서 기존에 있는 판례를 재확인한 판례입니다. 감사합니다.